좋아요, 구독, 요맨!
요맨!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은 제가 나이키 에어맥스 25주년을 기획해서 나왔다는 이 신발 신고 제가 하루 종일 서 있진 않은데 아무튼 오래 서 있어서 서서 하는 일을 하긴 하죠. 손님 없을 때 앉아도 있지만 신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요건데요. 이게 나이키 에어맥스 25주년인가 20주년인가 기념해서 나왔다고 하는데 디자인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겼고 앞 디자인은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옆 디자인, 앞 디자인, 이런 디자인이거든요. 요 뒤에 밑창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가격이 21만 9천원인가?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제가 원래 나이키 신발을 잘 안 신어요. 발볼이 되게 좁게 나와서 저는 아디다스를 되게 선호하는데 이게 지금 겨울에 신는데도 바깥에서 신어도 발이 안 시립고 이게 시린지 안 시린지도 되게 궁금했었는데 그걸 리뷰해준 사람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발이 시렵지도 않고 그리고 이게 또 발볼이 되게 넓게 나와서 저같이 발볼이 넓은 사람한테도 불편하지 않아요. 불편하지 않고 되게 편해요. 되게 편한 건 아니고 약간 아디다스의 이지부스트라든지 좀 그런 신발보다는 런닝화보다는 편하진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나쁘지 않아요. 보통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 기준으로는 괜찮은 편이고 때도 안 타고 검정이라 밑창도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 사실 분도 있으면 겨울에도 신으실 수 있고 일할 때도 신기도 적당하고 쿠션도 나쁘지 않고 일하면서 신어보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사실 분 있으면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나이키 신발이 디자인이 이쁘잖아요. 그래서 어쨌든 저 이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지금까지 요맨이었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요바.
좋아요, 구독, 요맨!